할머니 좀 더러워도 이 빵 먹을 만해요.
안 돼. 할머니가 따뜻한 거 사줄게.
저 돈이 없는데요.
괜찮아. 이리 와봐라. 안녕하세요. 육십구 세 영자입니다. 오늘은 제가 겪은 가슴 뭉클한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항상 복이 따라올 거예요. 여러분, 십 년 전 겨울시장에서 열 살쯤 된 여자아이가 바닥에 떨어진 빵을 주우려고 하더라고요. 옷도 너무 얇게 입고 있어서 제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 순대 한 접시를 사줬는데 이 아이가 하나만 먹고 멈추는 거예요.
할머니, 이거 가져가도 돼요?
왜? 맛없어?
아니에요. 동생한테 주려고요.
배고픈데도 동생 생각을 먼저 하다니 가슴이 찢어지더라고요. 할머니가 동생 것도 따로 싸줄게. 집이 어디니? 화면 두 번 누르면 뒷 이야기를 이어서 들으실 수 있어요. 제가 도착한 곳은 추운 반지하 방이었답니다. 따라가 보니 침대에 남동생이 기침하면서 누워있고 방은 너무 춥고 난방도 제대로 안 되더라고요.
누나, 뭐 가져왔어?
할머니가 순대 사주셨어. 진짜 맛있어.
아빠는 삼 년 전에 돌아가시고 엄마는 새벽 청소 일하러 나가셨대요. 동생은 천식 있어서 병원도 못 가고 그날 집에 와서 남편한테 말했어요. 여보, 우리가 저 애들 반찬도 가져다주고 병원비도 좀 보태도 돼요?
우리도 넉넉하진 않지만, 그래, 도와줍시다.
그날부터 저희 부부가 일주일에 두 번씩 반찬 갖다주고 병원비도 조금씩 도와줬어요. 큰 돈은 아니었지만 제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. 그리고 십 년 후 제가 계단에서 넘어져서 입원했을 때였어요. 제 병실에 간호사가 들어왔는데 그때 그 아이였어요.
할머니, 저예요. 기억하세요?
어머, 너 그때 그 아이니?
네, 할머니 덕분에 간호학과 졸업하고 이 병원에 취직했어요. 그날 순대가 제 인생을 바꿨어요. 이제 제가 할머니 돌봐드릴게요.
아이고, 우리 착한 애. 정말 훌륭하게 컸구나. 그 아이는 제가 퇴원하기 전까지 저를 보살펴 주었습니다. 동생도 건강하게 대학생이 되었다고 합니다. 여러분, 작은 선행이라도 베풀어 보세요. 그게 언젠가 큰 복이 되어 돌아온답니다. 이 내용이 공감되셨다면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